안녕하세요, 전마왕입니다. 우리가 업무를 하면서 자주 사용하는 문서 양식 중에 하나인 PDF, 이 PDF 파일 안에 표가 있을 때 이 표의 정보를 엑셀로 가져오는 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PDF 파일이 표로 구성되어 있는 PDF 파일이 있을 경우에 이 표에 있는 정보를 가져오기 위해서는요, 요 선택을 해서 여기 있는 값을 이대로 복사를 한 다음에 엑셀에다가 붙여 넣었을 때 실제로 잘 붙는 경우보다는 제대로 붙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요, 값들은 들어가 있지만 요 한 줄에 요 표에서의 이 한 행에 대한 내용이 요 한 칸에다 다 들어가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표 형태로 보-, 만들고자 하는 목적에는 맞지 않게 이렇게 잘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표에 있는 정보가 요 열 정보가 어떤 식으로든 표시만 정확하게 되면은 좀 더 편하게 바꿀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텍스트 에디터를 하나 띄우고요. 여기 그대로 값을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분명히 열이 바뀔 때마다 이렇게 한 칸씩 띄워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이 띄워지는 형태가 그냥 스페이스로 한 칸을 이렇게 띄우는 경우도 있고 탭으로 이렇게 띄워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이 부분이 잘 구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구분되는지를 한번 좀 살펴보면 좋은데요. 이 부분은 텍스트 에디터에서 보기에 기호 보기에 있는 공백과 탭 표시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요 띄워진 칸이 조금 다른 형태로 표시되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여기서 보면 탭을 눌렀을 때 탭은 요 화살표 모양으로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냥 스페이스로 한 칸 띄웠을 때는 요와 같이 가운데 점 하나가 찍히면서 이런 식으로 띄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정보를 보면은 요 열을 구분하는 것을 한 칸 띄운 것으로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문제가 되는 게 두 번째 줄에 있는 영상 한 칸 띄우고 제작 이런 식으로 되었을 때 이것이 한 칸에 들어가지만 요 띄워쓰기를 한 것인지 아니면 열이 바뀌는 것인지에 대한 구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요. 요 텍스트 상태로 요 값을 어떻게 구분한다거나 하는 것은 사실상 좀 어렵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 유효한 방법을 하나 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엑셀에서 불러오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엑셀에서 보면 데이터에 데이터 가져오기, 파일에서 피디에프에서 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PDF 파일이 있는 경로를 묻습니다. 여기서 PDF 파일, 읽어올 PDF 파일을 선택을 한 다음에 가져오기를 누르면요. 여기 PDF 표에 있는 것 중에 테이블에 대한 것을 가져올 것인지 페이지 일에 있는 것을 가져올 것인지를 묻는데, 이게 PDF 안에 여러 개의 테이블이 있거나 여러 개의 구성이 있을 때는 여기서 하나씩 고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골라서 로드를 누르면 이와 같은 형태로 제대로 된 값을 바로 불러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 되겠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구글 Docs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 구글 Docs 사이트로 들어온 다음에 여기에 새 문서를 하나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새 문서에서 파일에 열기, 업로드에 가면 여기 파일을 드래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PDF 파일을 이쪽으로 드래그를 한 다음에 놓고요.
이와 같은 형태로 PDF 파일을 불러왔는데요. 여기 연결 앱을 다시 클릭을 한 다음에 구글 문서를 누르면 구글 Docs에서 불러 들어온 형태로 읽어드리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값은 진짜 실제 표 형태와 굉장히 유사하게 들어와지기 때문에요. 이 표 범위를 이렇게 범위를 선택을 한 다음에 복사를 하고 이 상태로 새 엑셀 파일에 붙여 넣으면 동일한 형태의 표 정보가 제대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방법이 되겠고요. 세 번째로 취할 수 있는 방법은 이 PDF 파일을 엑셀로 전환시켜주는 웹사이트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와 같이 Small 피디에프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아래에 있는 메뉴를 보면 PDF to Excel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선택해서 들어간 다음에 여기 파일을 역시 drag and drop으로 놓고요. Convert Excel 이렇게 누르면 해당하는 작업을 시행을 해주고요. 여기 있는 자료를 다운로드를 해보면 이와 같이 엑셀 파일로 읽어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서 파일을 열어보면 이와 같이 엑셀 파일로 정확하게 잘 전환해서 다운로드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게 하루에 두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사용, 사용해보고 좋다라고 하면은 유료 버전으로 가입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파이썬에서 코딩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검색어에 파이썬 PDF to Excel로 하면 많은 검색 결과를 찾을 수가 있고요. 여기 처음에 광고에 대한 내용이 좀 많이 나오지만 요 아래에 있는 Stack Overflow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 참고할 만한 코드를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요 아래에 있는 요걸, 요 양식을 그대로 쓰면 되는데요. 보시면 tabula라는 라이브러리를 끌어와서 쓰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한 번 더 좀 찾아보겠습니다. 파이썬 tabula 이렇게 찾아보면 여기에 대한 이제 공식 문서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한번 들어가서 자세한 내용을 찾아보면 라이브러리를 까는 것은 tabula 하이픈 py를 깔면 되고, 여기에서 사용하는 방법은 요 밑에 바로 예제로 나와 있으니 요 예제를 그대로 좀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파이썬 띄우고요. 여기 하나의 파일을 새로 만들어 볼게요. 클릭 new에 파이썬 파일 PDF to xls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pip install tabula py 요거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 터미널 들어와서 터미널에서 먼저 요 내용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tabula 설치가 되었고요. Stack Overflow에 있는 소스를 보면 이런 식으로 import부터 요 두 번째 줄까지 이 부분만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 그대로 붙여 넣어 주겠습니다. 요 파일 읽어드리는 곳 여기에 파일 경로를 선택을 하면 되니까 여기에다가는 제가 PDF 파일 있는 요 경로 요거 복사해서 여기 넣어주고요. 역슬래시는 슬래시로 파일 이름은 여기 있는 파일 이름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 붙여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nvert into에 대한 부분, 여기 처음에는 원본 파일이 들어가 있는 파일 요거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고요. 요거 R 없애고, 여기도 R 없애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집어넣는데 여기는 마지막에 결과는 result 점 씨에스브이 요렇게만 바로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요 todo의 sample PDF 요게 아니라 요거 삭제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바로 실행이 완료되었고 아까 만들었던 샘플 피디에프가 있는 곳에 result 점 씨에스브이라는 파일이 만들어졌으며 요 CSV 파일을 띄우면 이와 같이 CSV 파일 형식으로 해서 우리가 원하는 값이 그대로 표 형태로 제대로 읽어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파이썬 코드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 개의 PDF 파일을 일괄 변환해야 되는 작업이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해서 하면은 보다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런 경우라면 한번 좀 알아볼 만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PDF 파일에 있는 표 정보를 엑셀로 어떻게 하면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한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